하심으로 오늘 새벽 예배를 하나님께 드리겠습니다. 전능하사 천지를 만드신 하나님 아버지를 내가 믿사오며 그 외아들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를 믿사오니 이는 성령으로 잉태하사 동정녀 마리아에게 나시고 본디오 빌라도에게 고난을 받으사 십자가에 못 박혀 죽으시고 장사한 지 사흘 만에 죽은 자 가운데서 다시 살아나시며 하늘에 오르사 전능하신 하나님 우편에 앉아 계시다가 저리로서 산자와 죽은 자를 심판하러 오시리라. 성령을 믿사오며 거룩한 공회와 성도가 서로 교통하는 것과 죄를 사하여 주시는 것과 몸이 다시 사는 것과 영원히 사는 것을 믿사옵나이다. 아멘. 찬송가 446장 찬송 드리겠습니다. 찬송가 446장입니다. 주음성회는 참 기쁨 없도다. 날 사랑하신 주 늘 계시옵소서. 기쁘고 기쁘도다 항상 기쁘도다. 나 주께 왔사오니 복 주옵소서. 나 주께 왔으니 복 주시옵소서. 주 함께 계시면 근심 이기네. 기쁘고 기쁘도다 항상 기쁘도다. 나 주께 왔사오니 복 주옵소서. 주 떠나가시면 내 생명 어때네. 기쁘다 슬플 때 늘 계시옵소서. 기쁘고 기쁘도다 항상 기쁘도다. 나 주께 왔사오니 복 주옵소서. 그 귀한 언약을 이루어 주시고 주 명령 따를 때 늘 계시옵소서. 기쁘고 기쁘도다 항상 기쁘도다. 나 주께 왔사오니 복 주옵소서. 아멘. 오늘 우리에게 주신 하나님 말씀은 요한복음 14장 26절의 말씀입니다. 목사님 이것 좀 나눠주세요. 예. 요한복음 14장 26절 말씀 우리 같이 읽습니다. 보혜사 곧 아버지께서 내 이름으로 보내실 성령, 그가 너희에게 모든 것을 가르치고 내가 너희에게 말한 모든 것을 생각나게 하리라. 아멘. 엎드려 기도할 때에 우리가 특별 새벽 기도에 하나님의 말씀을 듣고 있는데 십자가를 묵상하고 성령 하나님 그리고 성부 하나님 우리가 차례차례 살펴보면서 하나님의 중요한 속성 가운데 한 가지인 말씀하신 하나님에 대해서 오늘 한번 깊이 살펴보려고 합니다. 하나님은 말씀하시죠. 우리 가운데 굉장히 중요한 그런 질문들을 늘 저는 듣게 됩니다. 하나님의 음성을 어떻게 듣습니까, 목사님? 하나님의 음성을 듣는다. 중요한 네 가지 전제가 있는데 우리 한번 살펴볼까요? 중요한 네 가지 전제. 하나님의 속성이 중요하겠죠. 우리 첫 번째 페이지 보시면 말씀하신 하나님이 계십니다. 말씀으로 말씀하시기도 하시고 계시로 말씀하시기도 하시고 기도를 통해 말씀하시기도 하시고 환상과 꿈으로 말씀하시기도 하시고 우림과 둠밈으로 말씀하시기도 하시고 이 시대 가운데는 어떤 도구나 수단을 통해서 말씀하실 때도 있겠죠. 사람을 통해서도 말씀하시고 동물을 통해서도 발람의 나귀 같은 것을 통해서도 말씀하셨죠. 또 자연과 환경을 통해서도 말씀하십니다. 하나님은 말씀하신 하나님으로 창세기에서 요한계시록까지 기록되고 있습니다. 그래서 우리가 창세기에서 요한계시록까지 우리가 살펴보았던 신명기의 말씀도 그렇고 레위기의 말씀도 그렇고 계속 반복되어지는 것이 있죠. 출애굽기 말씀에서도 그렇고 여호와께서 모세에게 이같이 말씀하여 이르시되, 또 여호와께서 말씀하시되, 이 표현은 정말로 성경에서 끊임없이 반복되어지는 하나님의 속성을 나타내는 그 표현이죠. 하나님이 말씀하시되, 여호와께서 말씀하시되, 오라 우리가 서로 변론하자. 너희의 죄가 주홍같이 붉을지라도 눈과 같이 희어질 것이요 진홍같이 붉을지라도 양털같이 희게 되리라. 사무엘상 28장 6절의 말씀 우리 한번 세 번째에 있는 말씀은 우리 한번 같이 읽어봅시다. 사울이 여호와께 묻자오되 여호와께서 꿈으로도 우림으로도 선지자로도 그에게 대답하지 아니하심으로. 우리 기억나십니까? 사무엘이 일단 지금 이 시점에선 죽었죠. 사무엘이 이 시점 가운데 죽었고, 일단 기억나십니까? 사무엘상 14장 그 블레셋 전쟁 그 가운데서도 하나님의 뜻을 따르지 않고 분명히 제사장을 기다려야 했는데 하나님께서 말씀하신 그 법칙 있죠. 그것을 깨뜨림으로 말미암아 사무엘이 오지 않자 자기가 친히 제사장이 되어서 사울왕이 제사를 집전함으로 말미암아 하나님이 크게 분노하십니다. 그리고 그렇게 침묵하시죠. 그 이후에. 그래서 기억나시죠? 그래서 사무엘상 14장과 사무엘상 15장 그 사이의 시간적인 간격은 23년이다. 이 레온 우드라는 학자가 그걸 밝혀냈죠. 고고학적인 문서를 통해서 블레셋과의 전쟁 이후에 하나님 침묵하십니다. 그리고 사무엘상 15장에서 23년 만에 사무엘 선지자를 통해서 사울 왕에게 기회를 주시죠. 회개하지 않았음에도 불구하고 기회를 주시고 은혜를 베푸시는데 너 아말렉을 진멸해라. 우리가 나중에 이건 살펴볼 거예요. 신명기의 전쟁법은 세 가지였죠. 화친법이 있었고 전승법이 있었고 진멸법, 해멸법, 이 헤렘법이 있는데 이건 다 죽여야 되는 것입니다. 기식하는 호흡 있는 것은 모두 다 죽입니다. 그것이 사람이든 가축이든 다 죽여야 되고, 아말렉과의 전쟁은 화친법도 아니고 전승법도 아니고 헤렘법, 진멸법에 의해서 진행되게 되어지는데 하나님이 그렇게 명령하셨는데 이걸 어기죠. 그래서 기식하는 모든 호흡 있는 건 모든 것은 다 죽이고, 가연성, 태울 수 있는 모든 것은 다 태웁니다.
그리고 헤렘이라는 단어 자체가 다 죽인다는 의미가 있고 다 드린다는 의미가 있기 때문에 불가연성에 속한 그런 물질들, 태울 수 없는 것들은 뭐 금이라든지 은이라든지 이것은 다 하나님께 드립니다. 그래서 이 헤렘법 진멸법을 사무엘상 15장에서 또 사울왕이 그것을 어김으로 불순종함으로 말미암아 순종이 제사보다 낫다라는 그 책망 이후에 하나님께 완전히 버림받게 되어지고, 그리고 사무엘이 죽고 사울이 여호와께 묻지만 꿈으로도 말씀하시지 아니하시고 우림과 둠밈으로도 말씀하시지 아니하시고 선지자로도 그에게 대답하지 아니하셨다. 하나님의 말씀이 들리지 않는 상태 가운데 빠지게 됩니다. 그러니까 중요한 건 하나님의 속성이, 하나님 말씀하신 하나님입니다. 그러므로 하나님의 말씀이 생생하게 들릴지어다. 그러니까 하나님의 음성을 듣는 법은 이상한 게 아닙니다. 자꾸 그 직통계시파 그런 분들이 아, 내가 하나님의 음성을 들었다, 그래서 문제가 되는 것이지, 성경적으로는 말씀하신 하나님은 하나님의 속성에 해당합니다. 그러니까 이렇게 붙들고 가시면 돼요. 하나님의 음성을 듣는 법과 성령님의 인도함을 받는 법은 정확하게 일치합니다. 그리고 하나님이 말씀하시면 1차, 2차, 3차 검증하는 시간도 주시고, 내가 들은 하나님의 음성이 나를 안전하게 이끄시는데, 일단 하나님의 음성을 들으면 하나님의 속성과 성품이 나를 지배하고 나에게 영향을 미치기 때문에 그 말씀이 나를 주장하기 시작하고요. 그 성품과 그 속성이 나를 영향력 아래 두기 때문에 하나님의 성품과 속성이 나에게 오죠. 하나님의 성품과 속성 가운데 대표적인 것은 평강이죠. 그러니까 두려움이 없습니다. 내가 그 결정을 했는데 두려움이 없어요. 그리고 사랑과 신실함과 흔들리지 않는 견고함이 나에게 생깁니다. 그리고 지성과 감정과 의지 모든 영역에서, 그러니까 한 집사님이 기도하는 가운데 하나님의 음성을 들었어요. 너 다 나았다. 근데 이 집사님 마음 가운데는 굉장히 불안함이 있는 거예요. 그래서 목사님께 와서 묻습니다. 하나님이 저 다 나았다는데 다 나은 것인지요? 하나님이 저 나았다고 말씀하시는데 다 나은 것이지요? 그렇게 의심이 들면 그건 하나님의 음성이 아니죠. 하나님의 음성이 들리면 평안해집니다. 우리 예레미야 29장 11절 말씀 같이 읽어봅시다. 여호와의 말씀이니라. 너희를 향한 나의 생각을 내가 아나니 평안이요 재앙이 아니니라. 너에게 미래와 희망을 주는 것이니라. 심지어 내가 하나님의 질책을 받기도 하고 책망을 받기도 합니다. 그러나 하나님의 성품과 속성이 나를 주장하고 지배하기 때문에 내가 기쁜 것이죠. 눈물을 흘리면서도 기쁜 것이고, 내가 책망을 받지만 평안한 거예요. 하나님의 음성을 온전히 들었기 때문에. 우리 한 장 넘겨서 우리 한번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이건 정말 있었던 일인데, 자살을 시도했던 한 청년을 발견하고 급히 앰뷸런스를 타고 병원에 가는 중에 사모님이 그 청년을 놓고 막 기도합니다. 근데 그 청년이 갑자기 일어나더니 하하, 하나님이 사모님을 사랑하신대요. 그리고 병원에 가서 의사에게는 하나님이 주사 놓지 말래요. 이건 하나님의 음성입니까? 하나님의 음성이 아닙니까? 함께하던 사모님에게 평안도 느껴지지 않고 견고함의 감정도 없다면 그건 하나님의 음성이 아닌 것이죠. 제가 군대에서 군목으로 있을 때에, 그러니까 저의 전전임 군종 목사님, 우리 이제 38선에서 초소를 이렇게 순찰하거든요. 근데 이 태권도복을 입고 자살을 시도했어요, 병사가. 그래서 거기만 가면 그 애들이 태권도복을 입은 그 귀신을 봐요. 근데 제 전전임 군목 목사님이었어요. 갔는데 그 태권도 <laughs> 귀신이 있는 거예요, 지나가는데. 그래서 하나님이 너 사랑하지 않아. 너 가짜야. 이렇게 막 목사님한테 이야기하는 거예요. 나 네가 한 거 다 알아. 뭐 깜짝 놀라죠. 악한 귀신도 인간의 이성을 뛰어넘는 모든 것을 알고 있기 때문에 그게 하나님의 음성은 아닌 것이죠. 그래서 우리가 내가 들은 음성이 하나님의 음성인지 어떻게 확인하고 증명할 수 있는가. 청년부 사역을 많이 했는데 특별히 한국에서도 그렇고 미국에서도 그렇고 군대에서도 그렇고 그게 문제예요. 청년부에서 막 신실한 한 자매가 한 형제에게 아, 나 하나님의 음성 들었어. 하나님이 너랑 결혼하래. 그럼 이게 또 발칵 뒤집히는 것이죠. 그 남자 청년 또 깜짝 놀라는 거고. 이런 게 문제가 되는 거예요. 내가 들은 음성이 하나님의 음성인지 어떻게 확인하고 증명할 수 있는가? 성령님의 인도함을 어떻게 받을 것인가? 우리가 읽었죠. 바로 우리가 기록된 말씀을 통해서, 기록된 말씀 성경을 통해서 우리는 하나님의 음성을 들을 수 있습니다. 하나님의 뜻과 의도와 계획과 움직임이 성경에 기록되어져 있기 때문에 이 성경이 우리에게 오기 전에는 그런 경우가 많았죠. 하나님 직접적으로 말씀하시고 직접적으로 역사하시고, 그러나 이 기록된 말씀이 온 이후에는 말씀을 통해서 말씀하시고 우리 인생의 모든 해답이 성경에 있기 때문에 우리가 성경을 읽고 묵상할 때에 하나님의 음성을 들을 수 있습니다. 우리 한번 그림 하나 보여주시겠어요? 네. 우리가 하나님의 음성을 들을 때에, 자, 성령님의 내주가 있기 때문에, 내 안에 성령님의 내주가 있기 때문에 사실은 우리 3페이지 한번 볼까요? 한번 여기서 3페이지로 넘어가서, 자, 하나님의 음성을 우리가 들을 때에 하나님에 대해서 우리가 먼저 알아야겠죠. 하나님의 음성은 우리가 지성, 감정, 의지 모든 영역 가운데 들릴 수 있는데, 다시 표현하면 내 생각에도 내 마음에도 그리고 심지어는 내 귀에도 들릴 수 있는데, 그러나 이 세 기관은 세상의 소리, 나의 소리, 심지어는 사단의 정보를 흘려보낼 수도 있다는 것입니다. 그래서 중요한 것은 계속 선포하는 거예요. 우리가 사실은 신앙 공동체가 믿음 공동체이면서 고백 공동체이지 않습니까? 하나님 믿음으로 한번 선포해 봅시다. 나의 마음은 주님의 것입니다. 그렇게 내 마음에 오는 모든 신호를 다 하나님의 것이라고 결정하고, 내주하는 성령님이 내주하시죠. 내 안에 성령님이 내주하시죠. 내주하시는 성령님에게 내 모든 것을 지배하도록 내어놓을 때에 굉장히 하나님의 음성에 우리가 민감하게 반응할 수 있고, 하나님의 음성이라는 것 자체가 성령님의 인도함을 받는 것인데 굉장히 안전한 것이다. 그 보통 제가 살펴본 바에 의하면 첫 번째, 두 번째, 세 번째 계속 그것을 확인하게 하십니다. 그래서 기록된 말씀을 통해서 우리가 하나님의 음성을 들을 수 있다. 물론 직접적으로 우리 귀에 들리기도 하겠지만 사실은 우리 마음 가운데 그리고 우리 감정 가운데 그렇게 하나님의 음성이 들릴 때가 많습니다. 다시 이 페이지로 가서, 그리고 기록된 말씀이 있다면 강단에서 선포된 말씀도 있겠죠. 강단에서 선포된 말씀을 통해서 말씀하시는데 이게 굉장히 문제가 되는 것이 무엇이냐면 많은 분들이 어떤 상처를 갖고 있습니다. 사람에 대한 상처가 있어요. 그래서 아버지에 대한 상처를 갖고 있는 분들은 특별히 목사님을 잘 신뢰하지 않습니다. 그런 성향이 있어요. 그러니까 여러분들 축복합니다. 여러분들의 자녀들이 정말로 좋은 아버지의 영향력을 잘 받을지어다. 그리고 좋은 아버지가 없다면 선한 하늘 아버지의 영향력을 받을지어다. 이게 굉장히 문제가 돼요. 그래서 우리가 그 mirror theory라고 이야기하잖아요. 그 아버지가 막 정말 형편없으면 내 바로 위에 권위를 잘 인정하지 않게 되어진 그런 특성들이 있다. 그래서 강단에 선포된 말씀을 통해서 우리가 하나님의 음성을 들을 수 있다. 그래서 설교 시간에 하나님의 음성이 들릴지어다. 모세를 통해서도 말씀하시던 하나님, 선지자들을 통해서 말씀하시던 하나님, 사도들을 통해서 말씀하시던 하나님. 그래서 우리가 직임의 기름 부음을 이해해야 합니다. 그 사람의 인격의 기름 부음이 아니라 직임의 기름을 부으신 것이죠. 그래서 우리가 늘 우리 자녀에게 손을 얹고 기도하는 것도 무엇입니까? 내가 신앙이 탁월하고 내가 신실해서 내가 나의 자녀에게 손을 얹고 기도하면 하나님이 응답하시고 축복하시는 것이 아니죠. 직임의 기름 부음이요. 나를 하나님이 우리 가정의 제사장으로 세워놓으셨기 때문에 부모님은 자녀에게 손을 얹고 안수할 수 있는 놀라운 권세가 있습니다. 다른 분들에게는 손을 얹고 안수하시면 안 돼요. 그건 또 하나님의 법칙은 아닙니다. 그러나 하나님이 자녀에게 내가 손을 얹고 안수할 수 있는 귀한 특권을 주셨습니다. 하나님은 선지자를 신뢰하라, 그리하면 네가 형통하리라 말씀하십니다. 선지자의 삶을 신뢰하라고 이야기하지 않아요. 그 입에서 나온 하나님의 말씀을 신뢰하라라고 이야기합니다. 엘리 제사장 기억나십니까? 그 가정이 심각한 문제였죠. 성적인 스캔들에 휘말렸고 홉니와 비느하스는 정말 뭐 대안이 없을 정도로, 뭐 답이 없을 정도로 타락한 그런 제사장이었는데 재정 문제도 있었습니다. 엘리 자체는 비둔하고 영적인 민감함을 다 잃어버리고 심지어는 마음이 슬퍼 기도하는 한나에게 야, 너 술 취했다. 술 먹고 와서 기도하지 마라라고 이야기할 정도로 완전히 영적인 민감함도 다 잃어버렸지만, 그러나 한나는 그 입을 통해, 엘리 제사장의 입을 통해 주시는 하나님의 축복의 말씀에 아멘으로 신뢰함으로 말미암아 사무엘을 잉태하고 또 사무엘뿐만 아니라 그 태가 열려지는 은혜를 받게 됩니다. 우리 시대로 치면 아, 난 죽어도 저 목사님 말씀에는 아멘 안 해 해도 다 이해되는 상황이었지만, 그러니까 우리 안에 뿌리내린 그런 다양한 상처들이 그러니까 교회 영적 지도자를 신뢰하지 못하게 하고, 그건 결국 영적인 부모가 없는 고아 같은 상태와 동일합니다. 그래서 하나님의 음성을 듣는 검증 기간이 또 하나 없어지는 것이기도 하고, 그래서 절대로 유튜브에서 신앙의 해답을 찾으려고 하지 마십시오. 유튜브에서 신앙의 해답을 찾으려고 하지 마세요. 나의 죽음을 책임져 줄 사람, 나의 장래를 집례하고 나를 묻어줄 사람에게 묻으십시오. 그러니까 나의 죽음에 슬퍼할 사람에게 나의 신앙의 고민을 물어야지, 유튜브에서 신앙의 해답을 찾다가 서로 헤매는 경우가 얼마나 많은지 모릅니다. 그러므로 우리가 말씀을 통해서 하나님의 음성을 검증할 수 있다. 그리고 성령님의 감동하심 가운데 다양한 통로가 있죠. 꿈도. 그러니까 하나님은 우리가 알고 있는 일반적인 정보를 무의식적인 영역에 있어서 사용하셔서 말씀하시기도 하신다. 그리고 때때로는 환상 가운데 바울이 다메섹에서 환상을 체험하기도 하고, 또 요한이 밧모섬에서 환상 가운데 요한계시록을 기록하기도 하죠. 또 사람을 통해서, 선지자를 통해서 혹은 불신자를 통해서도 하나님 말씀하실 수 있습니다. 동물을 통해서도 말씀하시고 또 자연을 통해서도 불기둥과 구름기둥을 통해서 나가야 될지 말아야 될지를 말씀하시기도 하십니다. 중요한 것은 하나님 말씀하시면 하나님의 성품과 속성이 나에게 옵니다. 하나님의 성품과 속성이 나를 지배하기 시작해요. 가령 그냥 극단적인 경우로 한번, 정말 우리가 고민이 많이 될 때가 집을 살 때가 아니겠습니까? 이 집을 사야 되는지 말아야 되는지. 그래서 아무리 기도해도 마음의 평안함이 없으면 하나님의 음성이 오지 않은 것이죠. 그러나 내 마음이 평안하다면, 두려움이 없다면 그리고 무언가 또 하나님 말씀하시면 1차, 2차, 3차 검증하는 시간을 주심으로 말미암아 성령님이 내 삶을 안전하게 이끌도록 하나님이 주권적으로 역사하십니다. 그래서 하나님의 음성을 우리가 지금도 들을 수 있다. 직접적으로 말씀하시기도 하십니다. 내 귀를 막 정말로 강력하게 때려서 말씀하시기도 하시죠. 그걸 또 우리가 부인할 수는 없어요. 그러나 직통계시가 워낙 문제가 많이 되니까, 내가 하나님의 음성을 들었어. 당신 그 집 사면 안 돼. 이런 경우는 거의 이상한 경우겠죠. 내가 하나님의 음성을 들었어. 당신 여기 취직해야 돼. 당신 빨리 사표 내고 신학교 가. 이래서 얼마나 문제가 많이 생긴지 모릅니다. 그래서 하나님이 음성을 주시면, 하나님이 말씀하시면 하나님의 성품과 속성이 나를 주장한다. 그래서 하나님의 성품과 속성이 나를 주장하기 때문에 평강이 옵니다. 두려움이 없습니다. 견고합니다. 흔들리지 않습니다. 그리고 소망이 생기고요. 하나님의 신실함이 나에게도 동일하게 역사하게 됩니다. 그러므로 우리가 고난주간 이제 성금요일을 앞두고 원래 오늘 예수님이 그 마지막 그 예루살렘에 입성하셔서 왜 성경에 그것을 기록해 놨는지 모르겠지만 헌금하는 그 헌금함을 보시거든요. 우리가 그 과부의 두렙돈을 칭찬하시잖아요. 그러나 하나님이 그걸 오늘 원래는 말씀을 같이 나누려고 했는데 하나님의 음성을 듣는 법에 대해서 우리 한번 성도들과 나눠봐라 말씀하셔서 오늘 이 말씀 같이 나눴습니다. 우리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감사합니다. 오늘도 주의 말씀 묵상하였습니다. 하나님 우리 가운데 함께하여 주사 하나님의 음성을 듣게 하여 주시고 성령님의 인도함을 받게 하여 주옵소서. 말씀하신 하나님, 나를 인도하신 하나님, 하나님께서 우리 가운데 친히 말씀하심으로 말미암아 성령님의 인도함을 온전히 받게 하여 주시고 기록된 말씀을 통하여 나에게 말씀하여 주시고 강단에서 선포된 말씀을 통하여 나에게 말씀하여 주시고 성령의 감동하심 가운데 다양한 통로를 통하여 나에게 말씀하여 주사 내가 안전하게 내 인생을 주님의 인도함을 받아 성령님의 인도함을 받아 나가게 하여 주옵소서. 하나님, 삶의 기로와 여러 가지 선택을 해야 되는 중요한 순간 가운데 우리가 예배하고 선택하게 하여 주시고 기도하고 선택하게 하여 주시고 예배하고 결단하게 하여 주시고 기도하고 결단하게 하여 주옵소서. 여호와의 말씀이니라. 너희를 향한 나의 생각을 내가 아나니 평안이라 재앙이 아니라 너희에게 미래와 희망을 주는 것이라. 하나님의 그 선하심으로 우리를 뒤덮어 주옵소서. 이 모든 것을 우리 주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 잠깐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이성현 목사님, 이혜은 사모님, 우리 주은이 하나님 귀한 예물 구별하여 드립니다. 하나님, 이 귀한 예물을 온전히 흠향하여 주사 하나님 특별 새벽 기도회 시간 가운데 큰 은혜를 얻게 하여 주옵소서. 놀라운 하나님의 응답을 받게 하여 주옵소서. 열려지게 하여 주시고 새롭게 하여 주옵소서. 예수 이름으로 명하노니 열려질지어다. 놀랍게 열려질지어다. 더 열려질지어다. 새로운 놀라운 하나님의 은혜가 임할지어다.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하나님, 오늘도 우리 가운데 함께하여 주신 그 은혜를 충만하게 부어 주옵소서. 이 모든 것을 우리 주 예수님의 이름으로 축복하며 기도드립니다. 아멘. 주님 가르쳐 주신 기도 올려드립니다. 하늘에 계신 우리 아버지여, 이름이 거룩히 여김을 받으시오며 나라 임하옵시며 뜻이 하늘에서 이룬 것 같이 땅에서도 이루어지이다. 오늘날 우리에게 일용할 양식을 주옵시고 우리가 우리에게 죄 지은 자를 사하여 준 것 같이 우리의 죄를 사하여 주옵시고 우리를 시험에 들게 하지 마옵시고 다만 악에서 구하옵소서. 나라와 권세와 영광이 아버지께 영원히 있사옵나이다. 아멘. 주여 삼창하심으로 합심으로 기도하시다가 자유롭게 돌아가도록 하겠습니다. 우리 합심으로 기도합니다. 주여, 주여, 주여. 오.